이번에 미국의 BBB법이 통과됐죠. 원래 미국에서 전기차를 사면 최대 1,000만원까지 지원해줍니다. 근데 그 구매 보조금을 이번 9월 말까지 조기 종료하기로 됐다 이거죠. 원래 이게 2032년까지 주기로 됐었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되면서 빠르게 종료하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전기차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악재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가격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니까요. 그래도 9월 전에 전기차 살라는 수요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악재기도 하고 호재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미래를 봐야겠죠. 그동안 2차전지 기업들의 주가 하락 이유는 트럼프 당선 시 미국의 전기차 정책 변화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 같은 이슈로 계속 주가가 떨어지기만 했다는 겁니다. 그동안 주가 하락의 주범, 그 우려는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AMPC, 첨단 제조, 생산세액공제 조기 종료 우려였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차 구매 보조금 조기 종료였죠. 이 두 가지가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요소였습니다. 불확실성이었기도 했죠. 먼저 1번 요소부터 보자면 우려와 다르게 미국에 투자했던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기존과 같이 2032년까지 보조금을 지급하자, 이 의견이 상원에서 나왔습니다. 즉 주가 하락 요소가 완전히 사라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주가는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 7월 4일 날 미국의 BBB법, 이게 통과됐죠. 그래서 전기차 시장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전기차 구매 보조금 조기 종료입니다. 원래 2032년까지 였던 거를 이번 9월 말까지 조기 종료하게 됐다 이거죠. 이건 확실히 악재네요. 여기서 잠깐, 주식에서 가장 악재는 불확실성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불확실성이 거의 해소됐죠. 그럼 이 상황에서 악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 조기 종료. 이걸로 미국 전기차 시장의 침체가 시작될까요? 이 상황에서도 관점을 달리하면 기회가 보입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중국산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관세가 엄청 높아지죠. 특히 26년부터는 100% 정도 가격이 오릅니다. 심지어 중국 자본이 들어간 회사도 미국에 들어가기 힘들어졌죠. 실례로 일본계 중국 배터리 기업 엔비전 AESC 미국 배터리 공장을 건설 중단했죠. 이건 트럼프 행정부의 불확실한 관세 정책과 IRA 개정안으로 중국계 기업이 투자를 보류한 첫 사례입니다. 특히 26년부터 중국에 대한 관세가 더욱 높아져서 사실상 그동안의 ESS 배터리 시장 중국이 90% 이상 독식했죠. 이거를 우리나라 및 일본 몇몇 업체가 장악하게 됐습니다. 그럼 26년 비록 전기차 구매 보조금 중단으로 성장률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기존의 중국이 먹고 있던 이 시장을 우리가 다 가져갈 수 있다면 이건 우리나라 배터리 시장의 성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소비자 세액공제의 소멸에도 배터리 가격 하락은 더욱 빨라져서요. 오히려 내연기관 자동차 가격을 더 빨리 넘어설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배터리 기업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향후 전기차 배터리 가격도 하락하면서 보조금 없이도 가격 경쟁력이 생긴다면 26년부터는 오히려 우리나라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관련된 내용을 AI로 들어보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들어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미국의 배터리 정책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이게 또 한국 기업들한테는 어떤 새로운 판이 짜이는 건지 그걸 보여주는 내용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뭐 법안 내용부터 시장 데이터, 기업 전망까지 자료가 꽤 다양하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핵심 변화의 맥을 좀 짚어보고요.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기회 그리고 뭐 도전 과제는 무엇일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죠. 미국이 중국 배터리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한 조치를 취하는 것 같고 동시에 또 전기차 보조금에는 변화가 있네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 걸까요?
네, 그 자료들을 보면요. 미국이 확실히 이 중국 배터리 공급망을 겨냥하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특정 정부 프로젝트에선 2028년 10월부터 중국의 주요 6개 기업 배터리는 아예 못 쓰게 하는 법안도 통과됐고요.
아예 금지요?
네. 그리고 관세만 해도 누적해서 거의 156%에 달할 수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요.
156%요? 와, 이건 뭐 엄청난 압박인데요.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죠.
그렇죠. 더 광범위한 압박은 역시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 해외 우려기관, FOEC 규정에서 나오는 건데요. 네, 쉽게 말하면 2025년부터는 중국 자본이나 기술이 들어간 부품을 쓴 전기차는 이제 세액공제 혜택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특정 프로젝트를 넘어서 이 시장 전체의 공급망을 재편시키려는 아주 강력한 조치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래서 그렇군요. 자료 보니까 올해 초에 벌써 미국 내 중국산 배터리 수입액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24%나 줄었다고 나오네요.
네, 효과가 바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소비자한테 직접적인 혜택인 전기차 세액공제가 2025년 9월 30일로 좀 일찍 끝난다는 소식도 있거든요. 그럼 이거 전체 전기차 시장 자체가 좀 위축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점을 정확히 보셨네요. 단기적으로는 아무래도 소비자 구매 심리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요. 전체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좀 둔화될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요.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공장 짓고 운영할 때 크게 의존하는 첨단 제조 생산세액 공제, AMPC라고 하죠.
네, AMPC.
이건 2032년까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점입니다.
아, 그건 그대로 가는군요.
네, 그러니까 소비자 혜택은 줄지만 생산자에 대한 지원은 계속되는 거죠. 이 구분을 명확히 이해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아, 소비자 인센티브랑 생산자 인센티브가 다른 길을 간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런 상황 변화가 한국 기업들한테는 실제로 어떤 결과로 나타나고 있나요? 성과는 좀 있습니까?
네, 자료에 따르면 결과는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2025년 1분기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보면요. 한국 배터리 3사 점유율 합계가 54%예요.
54%요?
네, 1년 전보다 5%포인트나 올랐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건 LG에너지솔루션인데요. 중국의 CATL을 제치고 1위로 올라섰다는 점입니다.
와, CATL을 제쳤군요.
네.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이 이런 정책적 장벽에 부딪히면서 생긴 그 시장의 빈틈을 발빠르게 미국 안의 생산시설을 늘려온 한국 기업들이 아주 효과적으로 파고들고 있는 거죠.
심지어 자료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은 그 AMPC 보조금 빼고도 2분기에 흑자를 냈다는 내용도 있던데요. 이건 그냥 반사이익을 넘어서는 거 아닌가요? 자체 경쟁력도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정확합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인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증거죠. 그리고 이게 배터리 셀 회사뿐만 아니라 소재 기업들도 움직임이 있어요.
소재 쪽도요?
네. 에코프로비엠 같은 양극재 기업은 삼성 SDI나 SK온과의 계약 덕분에 매출도 늘고 있고 2026년에는 영업이익이 무려 143% 급증할 거다. 뭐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143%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시장 쪽으로 생산 라인을 좀 전환한다든지 하면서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고요. 이런 적응력이 사실 중요하거든요.
아, 여기서 또 다른 기회가 보이는군요. 방금 말씀하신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시장이요. 자료들 보니까 이쪽 성장세가 정말 심상치 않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이게 AI 데이터 센터 건설 붐하고 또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하고 맞물리면서 미국 내에서 ESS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폭발적이요.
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2024년까지만 해도 이 시장의 거의 90%를 중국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90%나요?
네.
와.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높은 관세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이제 급격히 잃어가고 있는 거죠. 특히 2026년부터는 관세 부담이 더 커져서 중국산 ESS 배터리 가격이 거의 2배까지 뛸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두 배요? 그럼 뭐 사실상 가격 때문에 밀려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 기업들의 ESS 시장 점유율이 2024년에는 한 15% 정도였는데 이게 2030년에는 60%까지 치솟을 수 있다 이런 예측이 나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미 미국에서 그 ESS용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 대량 생산 시작했고 삼성 SDI도 큰 공급 계약 맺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정책 변화가 어떻게 기존 시장의 강자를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급성장하는 ESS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주춤하는 사이에 미국 현지의 생산 기반을 딱 갖추고 또 ESS에 적합한 LFP 기술까지 확보한 한국 기업들한테는 정말 강력한 순풍이 불고 있는 셈이죠.
심지어 자료에는 중국계 자본이 들어간 엔비전 ASC라고 했는데 이 회사의 미국 공장 건설 계획이 정책 불확실성 때문에 중단됐다는 사례까지 언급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 일도 있었군요.
자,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쭉 종합해 보면 당신에게 중요한 시사점은 아마 이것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 소비자 세액공제가 좀 일찍 끝난다는 변수는 있지만 미국의 강력한 탈중국 정책 기조하고 또 생산자에 대한 인센티브, 즉 AMPC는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한국 배터리랑 소재 기업들한테 미국 시장에서 아주 독특한 성장 기회가 열리고 있다. 이 점인 것 같아요.
네, 핵심은 전략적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배터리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명확하고요. 이 과정에서 미국 현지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한국 기업들이 단순히 반사이익을 넘어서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까지 커지고 있다는 거죠.
주도권이요?
네. 특히 방금 이야기한 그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이 ESS 시장은 정말 새로운 블루오션이 될 수 있습니다. 자료들은 2025년 대비해서 한 25%에서 35% 정도의 상당한 판매량 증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25에서 35% 증가요? 꽤 크네요. 마지막으로 이 자료들이 던지는 또 다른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논의는 주로 미국 시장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미국의 이런 강력한 정책 변화, 그리고 그로 인한 시장 재편이 과연 유럽이나 다른 주요 지역의 배터리 경쟁 구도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건 좀 계속 지켜봐야 할 문제 같네요.
맞습니다. 그 파급 효과가 다른 지역으로 어떻게 번져나갈지 이 부분은 앞으로 더 깊이 들여다볼 가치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